여러분, 어느덧 따뜻한 봄날이 왔습니다. 아, 오늘 하루도 평안히 보내고 계십니까? 함께 큐피트로 말씀 묵상한 시간을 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요즘 젊은이들에게 사랑받는 씨씨엠 음반이 하나 있는데요. 달빛 마을의 골방 라이브라는 음반, 음반입니다. 요즘 저도 매일 듣고 있는데 어, 여기에 한 곡 중에 어, 성경의 아가서 일 장 오 절 말씀, 예루살렘의 딸들에 대한 가사로 이루어진 곡이 한 곡 있습니다. 어, 아가서 일 장 오 절을 보면 예루살렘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라고 쓰여져 있는데, 저는 이 노래 가사말을 묵상하면서 검지만 아름답다, 검으나 아름답다라는 이 한 조각의 말씀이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그 가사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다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어떠한 건지 깊이 공감할 수가 있었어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하나님의 음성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길 제가 바라겠습니다. 그런데 말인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마치 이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 성격인지, 하나님의 음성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 발견할 수 있는 예수님의 비유로 이루어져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목자의 음성과 목자의 음성을 듣는 양, 이 비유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죠. 우리 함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는 본문입니다. 문을 통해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않는 사람은 절도고 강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오로지 양의 목자뿐이다. 또 이렇게 언급하셨죠. 문지기는 언제나 목자를 위해 문을 열고 양들은 언제나 목자의 음성을 듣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목자는 각각의 양들의 이름을 불러 그 음성을 듣게 하고 불러냅니다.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지만 목자 이외의 타인의 음성은 절대 듣지 않고 따르지 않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비유를 듣는 사람들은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양의 문이다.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자고 다 강도다. 양들이 듣는 목자의 음성이 아니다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오신 목적은 바로 목자가 양들과 함께 있는 것과 같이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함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며 이 비유를 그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양과 목자의 음성, 이 비유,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어보셨겠지만 아주 친숙한 본문임의 사실이죠. 그런데 여러분, 저는요, 동시에 이 본문을 공감하기 아주 어렵다 생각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양과 목자, 목자와 양. 여러분, 혹시 살면서 양을 좀 보신 적 있으십니까? 대관령에 가면 양떼 목장이 있죠. 혹은 몽골 단기 선교 때나 볼 수 있는 그런 양들, 우리에겐 친숙한 존재는 절대 아닙니다. 마찬가지죠. 그 양들을 돌보는 목자가 어떤 직업인지 어떤 직분인지 이해하는 건 우리에게 도무지 어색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자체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중동의 목자와 양의 관계, 목자의 일상에 대해서 깊이 좀 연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동 지역의 양 목축의 형태는 다양하게 존재했다고 합니다. 소유권이 있는 가정은요, 그렇지 못한 양 목축, 이렇게 양 목축을 원하는 사람들과 공존했는데, 소유권이 있는 가정과 그렇지 못한 양 목축이 동시에 이루어져 있는 겁니다. 바꿔 말하면, 예를 들어 한 가정이 부유해서 양들이 아주 많고 모든 양을 소유할 수 있는 상황이라면 그 가정은 양을 돌볼 수 있는 양치기 소년, 그 소년을 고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그렇지 못한 가정은 어땠을까요? 양을 돌볼 수는 있지만 양을 돌볼 수 있는 생계나 능력이 없었던 가정은 그 소년들, 사람들을 그 가정, 부유한 양치기를 가능한 부유한 가정의 어, 노동자가 되어서 삭슬 받고 일정한 양의 사례를 받고 그렇게 양치기 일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학자들에 따르면 겨울철에 추위에 대비하기 위해서 양치기 했던 그 양들의 양털을 삭스로 받기도 했고 소정의 금액을, 물질을 그렇게 삭스로 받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한 소년이 방목할 수 있는, 한 소년이 양치기 할 수 있는 양은 대략 스무 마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열다섯 마리에서 스물, 스물다섯 마리 정도를 한 사람의 소년이 목자의 역할을 하면서 그 양을 쳤다고 하죠. 여러분, 팔레스타인 이 중동 지역의 주택은 주로 고지대에 있을까요? 저지대에 있을까요? 네, 저지대에 있습니다. 그래서 목자는 낮에는 고지대로 양들을 데리고 올라가서 어떻게 할까요? 방목을 하는 거예요. 방목을 한 후에 저녁이 되면 이 양들을 다 불러 모아서 저지대로, 그러니까 주택이 몰려있는 곳으로 이 양들을 다 한꺼번에 이동을 시킵니다. 이 일을 매일마다 반복하는 거죠. 그런데 밤이 찾아오면 양들을 돌보는 목자는 두 종류의 위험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바로 강도떼와 들짐승들입니다. 중동 지역의 강도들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떼를 지어서 이동했다고 합니다. 떼를 지어서 지붕이나 담을 넘어 도적 행각을 벌였다고 해요. 한밤중에 심지어 사다리를 들고 가서 우리를 넘어 가축이나 귀중품들을 훔쳐오는 것이 다반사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본문 일 절로 눈을 한번 돌려보죠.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본문 일 절에 강도가 나오죠. 여기서의 강도는 강도떼를 의미합니다. 이 강도떼는 정당한 문으로 어떻게 한다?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해요. 그럼 정당한 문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밤중에 양들을 돌보는 우리의 유일하게 뚫린 출입문입니다. 그걸 양의 문이라고 하죠. 목자는 밤이 되면 주택가에 약 이 미터 정도 되는 담장을 설치하고 함께 있었던 양들을 한데에 모아 그곳에 밤을 나도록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출입구를 하나 두어서 양들이 다닐 수 있도록 이른바 양의 문을 만들어 놓죠. 아침이 되면 목자가 그 양의 문 앞에서 소리를 지르고 음성을 들려주어서 양들이 목자가 왔다는 걸 인식시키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매일 밤이 되면 양들은 강도와 짐승들의 습격에 언제나 노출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때로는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은요, 담장 이 미터 정도 되는 담장에다가 뾰족한 가시나 유리 조각들을 심어두고 도둑들이 그 담장을 넘지 못하도록 했다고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적떼들은 사다리를 가지고 와서 그 우리를 넘어 양들을 들쳐업고 도둑질을 자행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양들은 선천적으로 시각이 둔화되어 있죠. 그리고 상대적으로 청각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귀에 들리는 음성에 양들은 상당히 민감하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모르긴 몰라도 목자의 음성 하나는 분명히 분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목자들은요, 양들이 오가는 문 앞에 서서 자신만의 독특한 노랫가락을 웅얼거린다고 합니다. 혹은 노래를 하지 않는 목자들은 대나무 피리를 만들어서 양의 문 앞에서 그 대나무 피리 음악 소리를 들려준다고 합니다. 또 어떤 목자들은 그 두 가지 말고도 본인이 만든 의성어 있죠. 그렇게 흥얼거리는 의성어를 양들에게 주입시켜서 목자가 왔다는 걸 그렇게 각인시킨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님의 비유에서 주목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 지금부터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과연 양이, 이 양들이 순식간에, 단번에 목자의 음성을 기억할까요?
물론 그렇지 않습니다. 양들은 새로운 목자의 음성에 익숙하기 위해서 여러분 훈련을 받는다고 합니다. 우선 우리 안에 새로운 목자가 오면 우리 안에 이 양들을 모두 가두고 그날엔 움직이지 않고 열네 시간 이상 아무 음식이나 아무 채소, 풀도 주지 않고 양들을 그렇게 굶긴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이 트고 아침이 밝았을 때 양의 문이 열리면 여러분 양들이 어떻게 반응할까요? 배고프고 굶주리기 때문에 이 양의 문으로 몰려들게 됩니다. 그런데 목자는 아무런 음, 음성도 들려주지 않고 그 채소와 풀도 제공하지 않고 다시 사라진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때 양들이 어떤 행동을 벌이는지 아십니까? 학자들에 따르면 이때 양들은 벽에 머리를 박거나 애달픈 소리를 계속해서 내므로써 본인이 지금 배고프다, 간절하다, 애타다 이 감정을 표출한다고 해요. 마치 신경쇠약에 걸린 것처럼 머리를 벽에 박고 그렇게 울음소리를 지속적으로 낸다는 말이죠. 며칠간의 목자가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 이 양들은 그 어느 때보다도 민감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목자가 그의 음성과 함께 채소와 풀들을 양들에게 제공합니다. 이때 이 음성을 기억하며 양들의 머릿속엔 목자의 음성이 비로소 각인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자신이 어떤 관계인지를 설명할 때 목자와 양의 관계다, 우리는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팔레스타인 지역의 목자와 양떼의 관계가 바로 지금 제가 설명한 실제적인 이유가 반영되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양들이 목자의 음성에 익숙해지고 양들이 그 목자의 음성에 따르게 되는 과정, 그 과정 속에는 양들이 갖고 있는 절박한 심정, 오랜 시간 훈련받은 과정을 절대 무시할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목자는 강도와 짐승들로부터 이 양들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꼭 이 훈련의 과정을 겪어야 했습니다. 목자와 양들의 관계는 이 절박한 과정, 양들의 절박한 울음소리와 심지어 벽에 머리를 박을 수밖에 없었던 애타는 심정이 없이는 절대 성립될 수 없는 관계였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우리가 듣고 성장하고 그의 음성에 순종하는 양들이라고 우리가 자평하지만, 마치 양들이 목자에게 그 음성을 기억하도록 만들기 위한 훈련과 절박한 과정 없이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려 한다면 그건 너무 지나친 욕심이 아닐까요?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결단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이라는 훈련 속에 결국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알아듣게 되는 그때가 와야 한다는 것이죠. 결코 왕도가 없죠. 예수를 믿는 것과 예수를 따르는 것은 엄연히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며 지나간 여러분의 인생이라는 시간을 되짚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인생이라는 시간이 마치 양들에게 목자의 음성을 각인시키는 시간, 훈련과 같이, 아, 나에게 목자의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기억하도록 만드시는 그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훈련이었구나, 비로소 무릎을 치며 깨닫게 되셔야 한다는 말이죠. 그리고 앞으로의 우리에게 허락된 그 시간조차도 훈련일 수밖에 없죠. 절박함의 연속일 겁니다. 왜 그럴까요? 도적떼와 강도떼, 그리고 심지어 짐승들은 언제든지 우리와 목자의 관계를 방해하기 위해 밤중에 들이닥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함께 우리 결단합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기 위해 강도떼와 도적떼가 어떤 것인지 알아야 하고 그걸 경계하고 피할 수 있는 것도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걸 피해야, 그걸 멀리해야 청명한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하루도 그 예수님의 음성, 주님의 음성, 목자 되신 그 하나님의 음성을 기억하시며 쫓아가시는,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이 값진 하루가 되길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민감하게 귀 기울이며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강도떼가, 도적떼가 예수님의 그 음성을 방해합니다. 강도떼가, 도적떼가 목자 되신 주님의 음성을 훼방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음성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말씀의 뜻대로 순종하는 우리 모든 말씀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